안녕. 안녕.
안녕하세요.
잘 봤어, 유연아. <laughs>
바보라고 했냐 나한테? 여기 이 층 침대 이거 사라질 거야. 이제 이거 방송 끝나면 내가 이거 없애버릴 거야.
수환이 바보. 수환이 바보!
죄송해요. 이렇게 늦은 밤에 찾아오려다 보니까 얼굴이 너무 쌩얼이에요.
<laughs> 맞아.
죄송해요. 네, 안녕하세요. 전 드림캐쳐의 수아입니다.
전 드림캐쳐의 지유입니다.
와우!
와우.
지금 여기는 수아 침대예요.
어, 수아 침대 굉장히 <laughs> 어, 지금 약간 이러고 있어요.
여기가 너무 좁지? 지금 엄청, 엄청 꾸부정하고 있어요.
근데 수아가 침대에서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.
어, 여기 되게 밝다. 그치? 어, 야, 여기 되게 밝다. <laughs> 비켜봐. 여기, 여기, 여기 내가 알쓸래. <laughs> 어, 야, 다시 자리 바꾸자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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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어, 괜찮다, 괜찮다. 죄송해요. 제가 너무 쌩얼이어가지고. 사진 보셨나요? 티저 사진? 티저 사진이라고 해야 되나? 자켓 티저 사진?
음. 다들 엄청 댓글 많이 달아주시던데.
음, 맞아요. 그 사진 저희가 미국 가서 찍었잖아요.
음. 맞아요. 미국에서 찍었어요.
인디언 같아요? 컨셉 뭐야 뭐야? 컨셉 궁금하죠? 그쵸? 궁금하죠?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, 여러분. 기대 많이 해주세요. 이제 하나 떴으니까.
심장 떨려서 못 자요. 어차피 잘 잘 거면서. <laughs>
오늘의 티엠아이, 나는 우리 새 앨범 나올 노래를 다 선택하고 전체 반복 재생을 해서 운동을 하면서 노래를 들으면서 했다.
음.
근데 진짜 딱 엄청 막 이렇게 비트 짱짱한 거 이렇게 듣다가 이렇게 버티는 걸 하는, 할 때 이게 짱짱한 걸 들으면 되게 으아 이렇게 되잖아.
음, 음. 음. 어, 어.
근데 순간 딱 노래가 끝나고 잔잔한 노래가 나오면서 더 힘들어지는 거야. <gasps> 너무 힘들었어.
맞아. 진짜 운동할 때 잔잔한 노래 나오면 좀 힘들어.
그치?
음.
아, 진짜.
맞지, 맞지?
지유 언니 등 근육 운동하고 있냐고. 안 하고 있잖아요. 지금 여기서 한번 하자.
어떡해.
지금 여기서 자, 뒤로 돌아.
아, 싫어!
뒤로 돌아. 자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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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뒤로 올리는 거야. 알았지?
응.
자, 만세! 둘, 둘, 시작. 으아! 여러분들 지금 지유가 등 근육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.
짜증나!
실컷 다 해놓고 짜증난대. 겁나 웃겨.
아.
정말.
와, 눈썹 숱 근데 진짜 많다, 너.
아, 진짜?
응.
나 여기 나 이, 이, 여기 다 있으면 좋겠어.
왜 지금 딱 이쁜데?
그럼.
나도 눈썹 숱 많아.
고맙고, 고맙고.
눈썹 숱 많아. 어, 야, 괜찮냐? 괜찮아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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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아, 웃겨.
아, 아, 여기 너무 좁아.
어,
너도 많아. 너는 라인 진짜 잘 나 있잖아.
어, 맞아. 응.
<laughs> 진짜 웃겨.